의사들이 추천하는 감기 걸렸을 때 빨리 낫는 음식 3가지. 감기에 걸리면 약보다 중요한 게 바로 음식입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추천하는 감기 회복에 좋은 음식 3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배와 꿀. 배에는 루테올린 성분이 들어있어 기침과 가래를 줄여주는 천연 진해제 역할을 합니다. 따뜻하게 찐 배에 꿀을 넣어 먹으면 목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면역력 회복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따뜻한 닭고기 수프. 닭고기에는 메티오닌과 시스테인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기관지를 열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따뜻한 국물은 수분 보충과 체온 유지에도 좋아 기침과 콧물 증상을 빠르게 완화시켜줍니다. 셋째, 마늘과 생강차. 마늘 속 알리신, 생강의 진저롤 성분은 강력한 항바이러스 작용으로 감기 원인균을 억제합니다. 끓는 물에 마늘과 생강을 넣고 꿀 약간을 타서 마시면 몸을 따뜻하게 하고 회복 속도를 높여줍니다. 화면을 두 번 눌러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